가임력은 이제 생식 능력이라고 표현할 수 있겠고요. 저도 이제 가임력을 이제 인터넷 서치를 해봤더니 국어사전에는 나오는 말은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보통 이제 생식 능력, 임신할 수 있는 능력으로 이제 대변할 수 있겠고요. 나이가 들면서 이제 그런 기능이 저하할 수가 있기 때문에 어, 나이가 더 들기 전에, 가임력이 저하기 전에 그런 걸 또 보존해 볼 수가 있겠고요.
네, 네.
최근에는 이제 암 환자에서 항암 치료로 말미암아 그런 가임력이 급격히 떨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항암 치료 전에 가임력을 보존해서 나중에 이제 건강한 아이를 임신하고 출산할 수 있는 이제 그런 방법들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통상은 이제 삼십 대 초반부터 이제 저하하는 것으로 되어 있고요. 보통 이제 평균 오십 대 초반에 폐경이라고 그러죠. 이제 생리가 끝나는 것을 맞이하게 되는데, 가임력은 그것보다 육, 칠 년 선행해서 예, 종결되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따라서 어, 생리가 규칙적으로 한다 하더라도 그게 가임력을 온전히 보존하고 있는 상태는 아닐 거고요. 하지만 같은 연령대라 하더라도 같은 또래에 비해서 이제 가임력이 현저히 저하된 친구들이 있고, 이제 그런 분들을 이제 diminished ovarian reserve라고 그래가지고 통상 이제 아, 연령에 따른 가임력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제 레인지가 있는데, 통상 이제 하위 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그런 가임력을 가진 분들을 아, 난소기능 저하군, 예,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어, 삼십 대 초반부터 전체적인 임신율은 저하하고 있지만 각 나이대마다 어, 하위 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난소기능 저하군을 가진 분들이 항상 또 존재를 하는 거죠. 크게 이제 배우자 유무 아니면 이제 시간적 여유에 따라서 몇 가지 방법이 있을 수가 있겠고요. 우선적으로 이제 배우자가 있으신 분들은 아, 여성의 난자를 채취하고 나서 남편의 이제 정자 수정시켜서 초기 배아 상태로 저희가 동결 보존할 수 있는 배아 동결이 있겠고요. 만약에 이제 배우자가 없는 경우에 있어서는 어, 성숙 난자를 어, 동결해 볼 수가 있겠고, 아무래도 이제 난자 수가 많으면 그 가능성이 높아지기 때문에 어, 다수의 난자를 획득하기 위해서 과배란 유도라는 과정을 거쳐서 어, 다수의 성숙 난자를 보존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어, 시간적 여유가 없을 경우에는 이제 미성숙 난자를 채취해서 체외에서 성, 성숙시켜서 성숙 난자를 얼리는 방법이 있겠고, 그것보다도 뭐 시간이 더 촉박하다 그러면 난소 조직을 얼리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제 어, 복강경 시술을 통해서 난소를 제거하고 거기서 난소 조직을 잘 만들어서 얼려 놓을 수 있는 방법이 있겠습니다. 특별히 이제 가임력이 저하될 수 있는 모든 상황이 아마 적응증이 될 수 있겠고요. 아, 가장 이제 흔한 거는 이제 항암 치료로 말미암아 아, 가임력 저하가 현저하게 동반이 되기 때문에 아, 항암 치료를 앞둔 암 환자가 가장 좋은 적응증이 될 수가 있겠고요. 말씀드린 것처럼 같은 또래에 비해서 난소 기능이 현저히 저하된 난소 기능 저하군 이런 환자들도 적응증이 될 수가 있겠고, 나이가 들면서 이제 난소 기능이 저하가 되기 때문에 어, 당장의 결혼 계획은 없지만 어, 사회생활하면서 추후에 이제 결혼 계획을 하고 있는 분들이 있다면 어, 나이가 듦에 따라 저하되는 난소 기능으로부터 그를 미리 보존할 수 있는 방법이 있겠습니다. 아, 저희 병원은 이제 오래전부터 이런 이제 가임 보존에 관심을 갖고 많이 진행하고 있고요. 사실 저희 제일병원은 부인 종양 파트랑 이제 어, 밀접하게 이제 교류를 하고 있기 때문에 특히 이제 여성암 환자에 있어서 어, 통상 어, 부인암 환자들 같은 경우에는 생식기관의 일부가 절제되는 그런 수술을 받게 되기 때문에 난소 기능을 많이 동반하게 됩니다. 그래서 수술 전에 미리 이제 가임력을 보존할 수도 있고, 아, 보존적 수술을 통해서 아, 여성 생식기관을 일부 보존했지만 아, 또 재발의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그런 환자들에게 아, 임신 가능성이 높은 시험관아기 시술을 통해서 적극적인 임신 시도할 수 있겠고요. 그래서 저희 병원은 특히 여성암 환자에서 가임력 보존에 미리부터 이제 부인종양 파트와 이제 긴밀한 협조하에서 잘 성공적으로 이런 가임 보존 클리닉을 잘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는 이제 동결 보존 기술이 많이 좋아졌기 때문에 아, 과거에 이제 배아 동결은 아, 난임 환자에서 진행되어지는 난임 시술에서 이미 확립된 방법으로 알려져 있고요. 어, 동결된 배아를 융해해서 이식하였을 때 주기당 성공률은 이제 사십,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로 알려져 있고요. 물론 이제 동결 당시 환자의 나이가 가장 중요한 요소로 되어 있습니다. 네. 난자 동결 또한 그 동결 보존 기술의 발달로 말미암아 아, 초기 배아 동결과 굉장히 유사한 성공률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확립적인 방법으로서 주기당 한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의 성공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 현재 정부 지원 사업은 이제 결혼한 부부에서 난임 부부를 대상으로 지원이 가능한 것으로 알고 있고요. 하지만 이제 여성 환자일 경우, 암 환자일 경우에는 이제 아, 배우자가 없는 경우도 있고, 특히 이제 어, 사회적 난자 동결, 즉 어, 결혼을 미루고 있고 사회생활을 하고 있는 여성들에게는 혜택을 받기 지원이 없는 것으로 알고 있기 때문에 그런 환자들에게도 지원이 되면 많은 혜택이 될 수가 있겠고, 일부 외국 선진국에서는 이제 회사 차원에서 그런 데 많이 또 지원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뭐 가임력 보존을 위해서 오신 분들은 이제 많이들 또 인포메이션 받고 오시더라고요. 워낙 또 인터넷 매체가 많이 발달됐기 때문에 항상 이제 인터넷에서 떠도는 얘기는 이제 극단적인 얘기들이 많고요. 실제로 와서 이렇게 진행을 해보시게 되면 큰 무리 없이 잘 마치고 계시고, 가장 이제 매일같이 주사를 맞아야 되는 번거로움, 아니면 이제 난포 성장에 따른 과, 난소 과자극 증후군 이런 위험 요소가 있을 수가 있는데, 그거는 저희가 이제 주의 깊게 모니터링 하면서 잘 이제 마무리할 수 있기 때문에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